신서유기의 인기 프로그램인 고요 속의 외침을 우리 도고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
예.
요 게임만 하고서 잠깐.
예, 이것만 하고 할게요.
네.
예.
제 앞에 치질 수술했는데 이런 거 들려, 음악 소리.
자, 들리세요? 음악 소리 아니, 안 들리죠? 음악 소리. 네, 제 말소리 들리세요?
안 들리.
네. <laughs> 좋아요. 자, 문제 드릴게요. 자, 입 모양 보고 맞추시는 거예요. 자, 초코파이.
저기 먹는 거야. 먹는 거. 먹는 건데.
손은 안 돼요.
초, 초, 코, 코, 파, 이.
초, 코, 파, 킹.
이, 이. 이제 마지막 네 자에서 이, 초, 코, 파, 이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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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코, 파, 이.
초, 코, 파, 이.
아, 살짝, 오! 선, 선, 전기. 선, 풍, 기.
선, 풍, 기.
와! 두 문제 성공! 와! 언니, 문제 드리는 거예요. 파리채.
파, 이, 채.
응.
파,
오.
지,
응.
고.
노래 죽여. 아싸! 아싸, 아싸. 죽여준다. 아주 죽여준다.
스, 마, 트, 콘.
폰, 폰, 폰.
폰, 폰. 한 번만 더 해봐. 지바.
입 모양 잘 보세요.
스, 마, 트, 콘.
폰, 폰.
폰, 폰.
레일바이크.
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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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크 내일 바이크 내일 바일크.
네? 제리? 제리 바리크?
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내일 바일크.
제리 바리크. 나봐. 내일 바이크. 내일 바이크. 내일 바이크. 제리 파크. 그래, 말이 여러 개라 못 알아듣는구나.
다시 한 번 레일바이크.
내일 바이크. 내일 바이크. 내일 바이크.
제리 파리.
어허.
안 돼.
네, 네, 일, 바, 일, 크.
내일.
네.
제리바리체.
봐봐, 어려워.
딴 거, 딴 거, 딴 거. 아, 한 번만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
아이고, 정신 없어 나.
아.
네 바이크, 바이크, 네 바이크.
네이바이크. 난 제리바리크라고.
네일바이크.
네.
제리바리크는 뭐예요?
몰라 그러게.
<laughs>